극상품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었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혔도다. 이사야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공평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의로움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사야서 오 장 칠 절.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악으로 물든 세상을 회복시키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포도원을 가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 축복의 통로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부르시고 또한 그 가운데 메시아의 약속을 받은 유다 지파를 극상품 포도나무로 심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좋은 포도가 열리지 않고 들포도가 맺혔습니다. 공평과 의로움을 기대하셨건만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저버리고 도리어 포악과 울부짖음만이 들려올 뿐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로 육 절. 그래서 포도나무가 이스라엘에서 뿌리채 뽑혀 이방 세계로 옮겨 심기워졌습니다. 초림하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주님의 모든 말씀들에 일심으로 귀를 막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사정없이 못 박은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천구백 년 동안 전 세계에 흩어져 유리방황하는 동안에 극상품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은혜의 복음은 열방 가운데 땅 끝까지 전파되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 안에 거하는 모든 자들은 좋은 포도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지금은 마지막 때, 온 세상에 대환란이 쏟아지기 직전 폭풍 전야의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는 시대입니다. 어두운 죄악을 빛 가운데 드러내어 부끄럼 없이 백주대낮에 죄를 행하는 시대입니다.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며 교만하게 바벨탑을 쌓아올리는 시대입니다. 전 세계적인 배도의 물결이 휩쓸고 지나가 믿는 자들이 대대적으로 배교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으나 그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 손이 오히려 펴졌느니라. 길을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오게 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부르짖는 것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물건을 움키어 염려 없이 가져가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이사야서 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이십구 절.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린 유다 백성들에게 앗수르와 바벨론이 쳐들어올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거부하고 자기가 주인되어 불신앙 가운데 살아가는 지구상의 모든 육체에게 임하게 될 전무후무한 칠 년 대환란에 대한 예표이기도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육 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덫과 같이 그날이 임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대환란을 넉넉히 피하고 공중으로 들림받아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결코 없어지지 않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며 주와 함께 에녹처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자들은 좋은 포도나무 열매를 주렁주렁 맺으며 살아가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넉넉히 들림받아 주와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